어제 문재인 전 대통령은 아주 오만 불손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법 앞에서 그리고 국민에게. 왜 오만 불손하다고 제가 표현을 하고 들어가느냐 하면은, 지난 시월 문재인 전 대통령은 감사원이 서해 해수부 공무원 피살 사건과 관련해 가지고 서면 조사를 하겠다고 서류를 보냈습니다. 예우를 한 거죠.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무례한 짓이라고 윤건영 의원을 통해서 직접 그 감정을 공개했습니다. 무례한 짓이다? 감사원이 불러서 조사하는 것도 아니고 서류상으로 질문장을 보냈더니 무례한 짓이라고 했습니다. 이때부터 문, 문재인에 대해서 제가 전 대통령이란 표현을 제대로 쓰지 않는 것이 오히려 제대로 된 예우를 하는 것이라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지금부터 문재인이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존칭 생략. 아니, 국법을 무시하는 대통령을 예우를 해줄 수가 있습니까? 아니, 세상에 감사원이 이렇게 깍듯이 예를 지켜서 서면 조사를 하겠다는데 무례한 조사라고, 무례한 지시라고 그랬어요. 또 무례한 지시라고 그랬습니다. 지시란 표현을 했어요. 근데 이자가 어제 참 후한무치한 입장문을 냈습니다. 제가 이런 사실관계에 대해서 좀처럼 이런 감정적 표현을 안 하는데 이 경우에는 이거는 여지가 없습니다. 동정의 여지가 없다 이거죠. 참 건방진 이야기인데, 그런데 문재인의 이야기를 들으면은 이 모든 책임은 자기한테 있다고 그랬으니까 이제는 문재인을 직접 수사를 해야 됩니다. 이 책임자는 문재인입니다. 더불어 이것보다도 더 흉악무도한 이천십구 년에 있었던 탈북 어민 두 사람 강제 북송 사건, 이것과 연결시키면 문재인을 구속 수사하는 게 마땅합니다. 문재인을 구속 수사해야 합니다. 물론 문재 구속 수사의 조건에서 뭐 도망갈 염려가 없으면 구속수사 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 경우에는 이 사람이 영향력을 행사해가지고 일종의 사법방해인데 검찰의 수사와 재판에 영향력을 미치려고 한다고 봐야 됩니다. 이 사람을 구속해가지고 그런 부당한 영향력을 차단하는 게 맞습니다. 문재인을 구속수사해야 됩니다. 탈북 어민 강제 북송 사건과 서해 해수부 공무원 월북 조작 두 건의 최종 책임자는 문재인임이 확실해졌습니다. 문재인은 어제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관련 검찰 수사에 대해서 윤건영 의원을 통해서 이렇게 입장을 공개를 했습니다. 정권이 바뀌자 대통령에게 보고되고 언론에 공포된 부처의 판단이 번복됐다. 서해 사건은 당시 대통령이 국방부, 해경, 국정원 등의 보고를 직접 듣고 그 보고를 최종 승인한 것이다. 부디 도를 넘지 않기를 바란다. 이런 건방진, 건방진 충고가 어디에 있습니까? 도를 넘지, 이게 무슨 지금 사담하고 있는 겁니까? 깡패끼리 이야기하는 겁니까? 도를 넘지 않기를 바란다고 지금 이 경고를 누구한테 보냈냐 하면 판사입니다. 판사, 서훈 당시 국가안보실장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와 실질심사가 이루어질 것 같은데 그 판사에게 경고하는 것 아닙니까? 명백한 사법방해입니다. 부디 도를 넘지 않기를 바란다. 여기에 대해서 국민의힘은 국민을 지키지 못한 것에 사과 한마디 없이 월북몰이가 옳았다고 하고 있다고 비판을 했습니다. 문 전 대통령은 당시 안보부처들은 사실을 명확하게 규명하는 것이 불가능한 상황에서 획득 가능한 모든 정보와 정황을 분석하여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사실을 추정했고, 대통령은 이른바 특수정보까지 직접 살펴본 후 그 판단을 수용했다. 그런데 판단의 근거가 된 정보와 정황은, 정황은 달라진 것이 전혀 없는데 결론만 정반대가 되었다. 피해자가 북한 해역으로 가게 된 다른 가능성이 설득력 있게 제시되어야 한다. 이 말에서 이미 문재인의 억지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안보부처들은 사실을 명확하게 규명한 것이 불가능한 상황에서 추정을 했다는 겁니다. 아니, 추정을 하더라도 월북했다는 추정을 왜 합니까? 월북했다는 이야기는 일종의 사망 선고입니다. 그 가족에 미치는 영향이 너무나 큽니다. 비록 연좌제는 지금 사라졌지만은 월북 가족이 겪는 고통을 자칭 인권 변호사라는 문재인이 모릅니까? 이런 거는 추정하면 안 되죠.
백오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의 확실한 정보가 있어야 월북이라는 말을 할 수 있는데 그 사람이 죽었기 때문에 항변도 불가능하니까 월북이라는 말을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경우입니다. 그런데 불확실한 정보를 가지고 추정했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날 잡아가라는 겁니다. 이런 바보 같은 입장문을 낸다는 게 문재인의 변호사로서의 무능력을 잘 보여줍니다. 그런데 판단의 근거가 된 정보와 정황은 달라진 것이 없는데 결론만 정반대가 되었다. 왜 그렇겠습니까? 정권이 바뀌니까 이제 최초의 판단이 강압에 의한 것이었다, 조작에 의한 것이었다 라고 밝혀지니까 해경 국방부가 줄줄이 지금 반성문 쓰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 반성문 왜 썼느냐 이겁니다. 이런 건방진 사람을 전직 대통령이라고 해가지고 예우를 해야 됩니까? 이처럼 안보 사안을 정쟁의 대상으로 삼고 오랜 세월 국가안보에 헌신해온 공직자들의 자부심을 짓밟으며 안보체계를 무력화하는 분별 없는 처사에 깊은 우려를 표한다. 갑자기 안보 수호신이 된 것 같습니다. 오 년 동안 김정은이 부하 노릇하면서 김정은이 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한국을 사실상 무장해제시키려고 한 자가 문재인 아닙니까? 그 김정은과 북한군을 주적으로도 보지 못하게 했잖아요. 문재인의 이 생각은, 생각에는 김정은이 주적이 아니라 이승만 박정희가 주적이고 대한민국이 주적이고 국군이 주적이라고 생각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자는 대한민국 생일을 지운 자 아닙니까? 그리고 김정은 앞에 가가지고 나는 남쪽 대통령이라고 고백한 자 아닙니까? 같은 문장에서 아들뻘 되는 김정은을 국방위원장으로 지켜주고 그 뒤의 연설에서 김정은을 사실상 민족의 지도자로 미화한 자 아닙니까? 이 자가 안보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속수사가 답입니다. 입장문을 대독한 윤건영 의원은 서욱 전 국방장관은 군복을 입고 삼십이 년 동안 국민을 지킨 군인이며 서훈 전 국가안보실장은 대공 분야에서 수십 년간 헌신한 자산이라고 거짓말합니다. 아니, 서욱, 서훈 두 사람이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해서 무슨 일을 했습니까? 오로지 김정은과 문재인 지키는 걸 충실하게 했었지. 그게 안보입니까? 아니, 문재인을 지키는 게 안보입니까, 그게? 지금 민주당을 지키는 게 안보입니까? 그리고 삼십이 년 동안 대공 분야에서 어쩌고 저쩌고. 그럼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그럼 왜 문재인 치하에서 전직 국정원장 네 사람, 그리고 김관진 전 국방장관 다섯 명, 다섯 명입니다. 다섯 명이 왜 감옥에 가서 재판받고 시달렸습니까? 아직도 원세훈 전 국정원장은 지금 수감되어 있고, 그러니까 네 국정원장 원세훈, 남재준, 이병기, 이병호, 박근혜, 이명박, 이 여섯 사람, 국가안보를 책임졌던 이 여섯 사람에 대해서는 일말의 동정심도 없습니까? 그래 놓고 서훈, 서욱, 우리 국가안보에 해가 되었던 두 사람만 아끼는 겁니까? 이런 오만방자한 국민과 국법을 무시한 이런 입장문을 비판하는 목소리가 이제 커지는데, 우선 국민의힘 해수부 공무원 피격사건 진상조사 태스크포스 단장 하태경 의원은 우리 국민이 살아있을 때 보고받고도 구조하지 못한 책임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없이 월북몰이가 정당했다는 강병만 늘어놓고 있다. 대단히 실망스럽다. 안보를 정쟁 대상으로 삼았다는 문, 문 전 대통령 언급과 관련해서는 국민의힘 박정하 수석 대변인이 기무사 계엄문건, 사드 논란 등을 일으켜 안보를 정쟁화했던 문 전 대통령이 할 말은 아닌 것 같다고 했습니다. 김관진 전 국방장관 등 수십 년간 군복을 입고 북한 도발에 맞섰던 군인 등에게 모욕을 주었던 게 문재인 정부다. 정치권에서는 퇴임 후 잊힌 삶을 살겠다고 했던 문 전 대통령이 사안마다 메시지를 내놓는 것에 대해 부정적인 반응이 나왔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그때 지금 해수부 공무원이 북한군에 억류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 살릴 수 있는 시간이 한 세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문재인이 자랑하는 핫라인 있잖아요. 청와대에 있다는 그 김정은에게 직통전화 걸 수 있는 거, 그거 걸어가지고 김정은에게 이야기했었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동안 김정은에게 그렇게 잘해주고 굴종했으니까 그 해수부 공무원 죽이지 말아라고 했으면 됩니다. 말 한마디 했으면 돼요. 안 했잖아요. 이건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 아닙니까? 이것과 이거보다 더 악질적인 탈북 어민 두 사람 강제 북송 사건, 그거는 탈북해온 두 사람이 북한에서 살인을 저질렀다는 일방적인 확인되지 않는, 확인되지 않는 정보에 근거해가지고 이미 대한민국 국적을 취득한 두 어민을 강제 북송했습니다. 그 장면이 동영상으로 찍혔잖아요. 처절하게 몸부림치는, 판문점에서 몸부림치는 모습, 두 사람이 북송되어 가지고 고문받고 죽었는지 거기에 대해서도 아무 관심도 없고 정보도 없는 이런 문재인. 이 문재인은 쉽게 말하면 자국민을 납치, 감금, 그리고 사지로 보낸 겁니다. 그래 놓고 국제법 위반하고 헌법 위반했습니다. 우리 국민을 정부가 우리 국가 바깥으로 보낼 수 있는 방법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 사람이 살인을 했으면 한국 안에서 재판해가지고 한국 감옥에 보내야지 왜 북한으로 보냅니까? 왜 북한으로 보내가지고 김정은의 후환을 끌어주는 그런 이적 행위를 왜 했습니까? 이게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입니까? 이게 사람이 먼저다라고 외쳤던 문재인이 할 이야기입니까? 문재인이 말하는 사람이 먼저다는 어떤 식으로 해석하면 되느냐 하면은 우리 편 사람만 먼저다. 김정은이 먼저다. 우리 편 사람이 아닌 전직 국정원장, 전직 국방장관은 사람이 아니다는 겁니다. 사람이 아니다. 사람이 아니니까 그런 식으로 꽁꽁 묶어가지고 북한으로 그냥 보내버린 것 아닙니까? 북한이 어떤 데입니까? 지옥 아닙니까? 지옥으로 던져버린 것 아닙니까? 그래 놓고 이런 입장문을 낸 문재인에 대해서는 구속수사가 답입니다. 문재인에 대한 제대로 된 수사를 하지 않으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퇴임한 이후에 아마 당하는 수가 있을 겁니다. 권력자는 권력을 가지고 있을 때 그걸 정당하게 써야 합니다. 무리해서도 안 되고, 그러나 겁먹고 제대로 잡아넣어야 할 사람을 잡아넣지 않는다든지 그런 비급한 행동하면은 퇴임한 이후에 갑질로 당하는 수가 있습니다. 문재인에 대해서는 그 어떤 온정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